크림 블러셔만 하면 베이스 벗겨지고 뭉치는 사람 주목! 크림 블러셔 앞으로 이렇게 바르면 됩니다. 이렇게 피부가 촉촉한 상태에서 크림 블러셔를 냅다 올리면 베이스가 벗겨지거나 뭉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럴 땐 손 말고 이 브러쉬가 킥이야. 나겸쌤과 공동 개발한 필리밀리 신상 일명 물먹볼 브러쉬. 크기가 크지 않아서 볼에 얹었을 때 진짜 딱이야. 살짝 사선 모양으로 라운드 커팅되어 있어서 양 조절하기도 너무 쉬워. 바를 때는 코 쪽, 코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이 브러쉬가 크림 젤리 블러셔에 특화된 완전 부드러운 미세모로 되어 있어서 베이스 벗겨짐 없이 맑은 수채화 블러셔 쌉 가능. 광이 살아있는 광대 쪽에는 리퀴드 블러셔를 발라줄 건데 광 제대로 살려서 바르는 법 알려줄게. 리퀴드 전용으로 나온 필리밀리 watery 블러셔 브러쉬 준비. 이게 플랫한 펜 타입이라 광대 쪽에 속광 살려주기 너무 좋아. 증정으로 주는 팩트에 소량 덜어주고 살짝 세워서 브러쉬 먹여준 다음 가볍게 톡톡 두들기며 발라주면 광은 그대로 살고 컬러도 자연스럽게 레이어링돼서 너무 예뻐. 도구만 바꿨을 뿐인데 이 한 끗 차이 보이세요? 필리밀리 물먹볼 브러쉬는 4월 한 달간 올영에서 이 팔레트도 같이 기획으로 주니까 놓치지 마!